제가 2달 만에 휴가를 냈어요. 일 시작한 지 2달 만에. <laughs> 이번 주 토요일 날 결혼하는 친구도 있고 동생도 와서 휴가를 냈는데 제가 지금 결혼하는 친구 테이블 위에 올릴 나뭇가지를 저희가 그 나뭇가지를 직접 구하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그 나뭇가지를 구하고 또 제 친구 중에 애기 난 친구가 있어가지고 그 애기 난 친구 애기를 보러 갔다가 교회를 갔다가 축가 연습까지 아마 할 것 같아요. 그러면 안녕.
떨고 있는 것 같은데? 엄마 빨리, 민진이 엄마 빨리 와.
둘이 잘생겼다. 아, 팬케이크 구워진 게 있었어?
아니, 여기서 구웠다.
응. 아니, 그니까 난 믹스를 너가 굽는 거.
아, <laughs> 구워진 게 있었어. 한 개 끝. 에스더의 요리 교실.
그래서 얼굴은 잘라줄게.
알았어.
지금 준비가 안 된 거 같으니까.
자, 이렇게 크로아상을 전자레인지에 데웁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랩을 벗기고 아주 쉽어요.
쉽다요?
그래서 넣고 그 다음에 브랜드는 말하지 않겠습니다. 이 모짜렐라 치즈를 이게 언니 거야?
Yes. 근데 이게 우리 신기하게 빨간, 가지가 빨간색이네요. 잠깐만. 야,
목마가 아니라 어부바인데?
올라가, 올라가, 어깨로 올라가.
어떡해.
됐어?
야, 진짜 이거 하영이 보고 채희 언니한테 절해야 돼.
아니, 그게 아니고, 야, 잠깐만, 올라가야 되는데. 아니, 네가 엉덩이를 어깨에다 걸치면 안 되고, 내 어깨에다 앉아. 목마에. 됐어? 근데 내가 일어날 수가 없는데, 미치. 그럼 내가 일어나서 하는 거랑 똑같아.
아니야, 조금 더 크긴 커.
아니, 이게 꺼니까. 아니, 내려와봐, 내려와.
돌이랑 집에 있으면 안 심심하겠다. 자네. 아, 너 너무 귀여워. 동민이 것도 시킬 걸 그랬나? 동민이는 몇 시쯤 와?
괜찮을 것 같아.
어?
괜찮을 것 같아.
돌이 문 열어줘? 나가. 비 오네?
짝짝.
도리는 밥 안 먹을래?
우리 좀 이따가.
도리 자율배식이야?
아니 그냥 시간 맞춰서 아니, 맞추는 건 아니지만.
Class and 속, real, large.
아, 나 머리 염색 결혼식 가기 전에 하고 싶었는데. 나 요즘 머릿결 진짜 좋아. 만져봐, 엄마.
아무것도 안 해서 그래.
어때? 머릿결 너무 좋지?
눈가락 아닌가? 맞네. 테이크 시켰잖아. 아니,
살 없는 사람한테는 그치?
칩스 큰 게 아깝던데. 너무 짝짝. 이런 마크 붙어 있는 것만 사 먹어라. 뭐 예를 들어 커피 사 먹을 때 노예 free 마크 이런 거 사 먹는 것처럼. 근데
그래, 애용하라는 거지. 그러니까 인간이 먹는 것 때문에.
야.
야, 너 2 and 5 프로모션이라는 거 알아?
응?
2 and 5 프로모션.
응?
2 and 5 프로모션은 2 fruits and 5 veg 캠페인이야. Fruit 하루에 두 개 먹어야 되나 봐.
않겠어. 수많은 여자 중에 당신이 내 아내라서 너무나 행복. 사람 중에 인생이 시간 속에서 이제 지금 잠이 들고 주의 입장이 풀리고 계절이 바뀌고 시간이 흐르고.
왜? 아, 이것도 샀다고? 벌써 웃겨.
알았어.
예쁘다. 어, 슬라이드? 저기 있다. 안녕. Hi. Hello.
Yeah. What did you think?
Yeah, let's get some food. Try the pretty much like really fancy Korean barbecue.
Yeah. Except Korean barbecue, you would get like side dishes. Do you need any?
둘,
So you
하나, 둘, 셋.
가루비.
카루비. 카루비.
가루비.
카루비데?